할렐루야. 오늘 하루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가운데 기쁘고 감사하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 말씀부터 이십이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가져다가 베개로 삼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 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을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이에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렵다 말지요. 이것은 가장 능한 하나님의 집이요 이는 하늘의 문이로다 하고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로 삼았던 돌을 가져다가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 하였더라. 이 성의 옛 이름은 루스더라.
야곱이 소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것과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다 같이 읽으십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이제 아버지와 형에게 미움을 받고 브엘세바에서 하란으로 외삼촌에게로 길을 가던 야곱은 해가 져서 돌을 베개 삼아 잠이 들게 됩니다. 아마 아침에 길을 나서 가지고 하룻길을 가다가 저녁 밤이 되자 피곤해 지쳐서 잠이 든 것 같습니다. 이때 야곱이 꿈을 꾸는데 꿈의 사닥다리가 하늘에 닿게 서 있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사닥다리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서 말씀을 주시죠. 바로 찾아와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소개하십니다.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고 이삭과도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께서 야곱과도 약속을 실천하시기 위해서 찾아오셨다 하는 말씀이죠. 이것은 이제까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 이제는 야곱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찾아오셨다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 이제는 내 하나님이 되시는 그런 광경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야곱에게 축복을 하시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갈 때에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내가 서 있는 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줄 것이고 네 자손을 땅에, 땅의 티끌같이 많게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가게 할 것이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인해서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너를 지켜주고 네가 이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할 것이다. 이 약속이 모두 다 이루어지기 전까지 내가 너를 결코 떠나지 않을 것이다 하는 약속을 해주십니다. 야곱이 잠을 깨서 일어나서 자기가 베고 있던 돌을 기둥으로 세우고 기름을 붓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여기는 하나님의 집이요 문이라고 하는 뜻으로 그곳 이름을 베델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곳에서 야곱은 하나님께 소원을 드리죠. 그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셔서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며 하나님이 주신 것 가운데 십분의 일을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그렇게 소원을 합니다. 여기서 모세는 야곱의 이 하나님을 만났던 이야기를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셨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을 찾아오시고 나타나서 역사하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이제 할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이 아닌 야곱의 하나님이 되셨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이제 언약의 상속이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으로, 이삭에게서 야곱으로 이어졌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과 하나님과 맺은 이 약속, 그 기도를 드리면서 야곱이 했던 소원이 이제는 야곱에게 있어서 일생의 소망이 된 것입니다. 특이한 것은 소원 가운데 십일조의 소원인데, 이 십일조는 아마 조부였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원 예물이고 감사 예물이지요. 후대 말라기에서는 시험하여 보라고 하실 만큼 축복의 약속이 있는 예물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야곱이 단을 쌓았다고 하는 내용인데, 이는 아브라함으로부터 대대로 가문 전통으로 이어져 오는 것이죠. 단을 쌓는 신앙.
어디에서도 어떤 곳에서도 하나님께 경배하는 이 단을 쌓는 신앙이야말로 아브라함의 가문을 신앙의 명문으로 만든 원인이 될 것입니다. 예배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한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이죠. 미국 북쪽에 있는 보스톤에서 남쪽으로 한 시간쯤 가면 프리마우스라고 하는 역사적인 장소가, 아주 작은 장소가 있는데, 그것은 천육백이십 년 백두 명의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라고 하는 배를 타고 미국으로 건너와서 상륙한 장소입니다. 당시 그들이 그곳에 통나무집을 지었었는데 아직도 그 통나무집이 남아 있고 보존이 돼 있다고 하지요. 인디언들이 화살을 쏘고 불을 지르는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한 해 동안 겨울을 나니까 백이 명 중에 오십 명이 죽어서 땅에 묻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인디언들에게 옥수수 심는 법을 배우고 칠면조 잡는 법을 배워서 일 년 동안 농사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추수한 옥수수 조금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청교도들이 미국으로 건너온 것이 석유를 캐기 위한 것도 다이아몬드를 캐러 온 것도 아니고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의 자유, 신앙의 자유를 얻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마음껏 하기 위해서였던 것이지요. 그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살다 보니까 오늘 이 북미는 축복받은 땅이 된 것입니다. 반대로 남미는 금광을 찾기 위해서 찾아간 사람들이 대부분이지만 오늘날 와서는 한국 사람들보다 못 사는 그런 나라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청교도들이 미국에 찾아간 것은 하나님께 자유로운 예배를 드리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다 보니까 물질적인 축복도 받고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가 되었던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브라함의 신앙을 잇고 그 축복을 잇고 그 믿음의 명문의 후대가 되는 것은 단을 쌓는 신앙, 예배 중심의 신앙인이 돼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가문을 약속의 가문으로, 축복의 가문으로, 믿음의 가문으로 그렇게 삼을 수 있었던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아브라함의 단을 쌓는 신앙이다, 예배 중심의 신앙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언제 어디서도 단을 쌓는 신앙, 예배하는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이 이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주면서 이 귀한 신앙을 이어받아서 믿음의 가문을 이루어가야 한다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까지 이 단을 쌓고 예배하는 신앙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이 믿음의 신앙을 이어가서 아브라함의 복을 자자손손 이어갈 수 있는 믿음의 조상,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피곤해 잠들어 있는 야곱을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축복하시고 약속을 주시며 이제 믿음의 가문으로 이어가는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야곱이 일어나 서원하고 십일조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단을 쌓으며 하나님께 서원을 했던 귀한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하는 신앙, 아브라함의 신앙이 이어지는 가장 중요한 단을 쌓는 신앙을 배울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산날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일평생 가운데서도 이 아브라함의 귀한 신앙을 이어가는 단을 쌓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옵소서. 언제 어디서도 하나님을 우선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아멘하는 가운데 이제 단을 쌓는 신앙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한나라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친히 주장하시고 이끌어 인도해 주셔서 아름답고 복된 삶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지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교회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공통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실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